반갑습니다. 심리학당입니다. 행복하시죠? 네, 꼭 행복하셔야 됩니다. 자, 오늘은 여러분들과 두 번째 시간, 네, 각 대선 후보, 유력 대선 후보의 톤앤매너를 알아보는 시간, 두 번째 시간입니다. 구루의 톤앤매너, 김문수 씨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구루가 뭐죠? 네, 맞습니다. 스승, 그 다음에 예언자, 뭐 이런 두 가지의 어떤 의미가 결합된 것을 우리가 구루라고 합니다. 음, 김문수 씨에 대한 어떤 톤앤매너를 쭉 분석하면서, 아, 이 사람이 정말 한국 사회에, 한국 정치에 정말 구루 같은 역할을 하는 사람이구나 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그러면 한번 하나씩 하나씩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톤입니다. 강한 확신, 그리고 감정적 호소랍니다. 그래서 상당히 단호한 표현을 쓸 수 있죠. 종교적이고 도덕적인 화법을 씁니다. 그러면서 여기에 선동적인 화법이 더해지죠. 매너는 선지자의 느낌이 강합니다. 그래서 진실을 말하는 자, 그리고 불편하지만 꼭 알아야 될 것들을 이야기해주는 그런 사람으로 포지셔닝이 돼 있습니다. 회심자, 네, 맞죠? 네, 강한 노동운동가에서 이제 강성 우파로 회심한 그 회심자의 어떤 이미지도 가지고 있죠. 그러다 보니까 논리적 논증보다는 이 정서적 연설, 그리고 도덕적 호소에 좀 집중하는 그런 매너를 갖고 있습니다. 자, 또 세 가지의 어떤 강한 특징을 보일 수 있습니다. 첫 번째는 메시지는 상당히 선명하고 강한데 그에 비해서 조금 음성이 답답합니다. 그것과 두 번째는 종교 지도자와 같은 매너를 갖추고 있다는 것. 그리고 세 번째는 의외로 정말로 소탈하고 소박한 삶을 살아가고 있는 모습. 이 세 가지가 이 김문수 씨의 어떤 톤앤매너의 어떤 기본적인 특징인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 한번 이 메시지에 비해서 이 답답한 음성, 이것이 어떤 특징을 갖고 있는지 한번 확인해 보겠습니다. 자, 메시지는 상당히 급진적이에요. 그리고 선명합니다. 자유, 반공, 종교, 회심, 이런 키워드를, 키워드들을 다루게 되죠. 그러나 그런 강하고 선명한 키워드를 다루는 김문수 씨는 음성은 답답하고 조금은 낭창낭창합니다. 생각보다 부드러운 톤을 써요. 이유가 뭐가 있을까요? 기본적으로 운동권 출신입니다. 그러다 보니까 논리적이고 사변적 접근에 익숙해요. 그래서 현재의 어떤 보수 우파의 메시지를 담아서 말은 하지만 내면에 여전히 어떤 변증법적 사고가 남아있습니다. 그 습관이 남아있는 거죠. 그러니까 정반합, 정반합 이게 남아있는 겁니다. 그러다 보니까 이 단순하고 선명한 주장을 할 때도 이것이 약간 멈칫거려요. 그러면서 음성 간에 약간 긴장감이 흐릅니다. 거기서 약간 좀 떠요. 그러니까 확신에 차서 이야기하는 것보다는 그냥 쭉 설명하는 듯한 느낌이 들어요. 네. 또 대중선동형 화법을 사용하지만 감정적 절제가 남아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어떤 메시지가 정말 자신이 원하는 것처럼 강한 선동, 어떤 정말 액팅하게 움직일 수 있게 하기에는 힘이 조금 약한 게 특징이죠. 자, 두 번째입니다. 종교적인 매너를 가지고 있다. 종교적 지도자의 매너를 가지고 있다. 자, 메시지, 이 어떤 아스팔트, 그죠? 어떤 밖에서의 어떤 대중연설 같은 걸 보, 보게 되면 하느님, 기도, 사명, 그 다음에 회심, 뭐 이런 것들, 회개, 뭐 이런 것들의 단어를 많이 사용합니다. 그러니, 그러니까 당연히 어때요? 논리보다는 신념, 그 다음에 근거보다는 믿음에 기반한 그런 연설을 하게 되죠. 그래서 어쩌면 이것은 종교적 설법, 설교와 참 비슷한 맥락을 가지고 있고 또 말하는 톤도 그런 호흡 구조를 가지고 있는 것과 비슷하게 이 연설을 하시게 됩니다. 그래서 실제로 군중과의 어떤 거리를 좁히는, 이재명 씨가 군중과 어떻게든 이 거리를 좁히기 위해서 약간은 좀 비매너적인, 그죠? 무례한 행동도 서슴없이 하는 거에 반해 김문수 씨는 정반대로 군중과의 거리감을 좁히기보다는 말씀을 전하는, 그래서 약간은 선지자가 예언을 하듯이, 그래서 이 메시지가 위에서 아래로 이렇게 흐르는 듯한 그런 느낌의 설법, 화법을 쓰게 됩니다. 그래서 기본적인 화법은 문제를 제기하고 그 다음에 청중이 도덕적 판단을 할 수 있게 해주고 신념에 호소하는 그런 방식의 연설을 하게 되죠. 언어는 비논리적인 반복을 많이 사용합니다. 그리고 거기에는 당연히 은유와 예시, 그리고 또한 예언자적 언급 이런 게 있죠. 이렇게 이렇게 될 겁니다. 다시 이렇게 이렇게 만들 겁니다. 제가 뭐 이런 식의 어떤 예언자적인 메시지가 담기게 됩니다. 몸짓은 크지는 않아요. 그러나 눈빛과 손빛에서 어떤 종교적 강론, 설법의 뉘앙스가 강하게 묻어있죠. 의외로 소박한 면, 소탈한 면, 이거, 이것이 김문수 씨의 특징인데, 네, 이것 또한 구도자, 구루의 이미지와 비슷하죠. 옷차림, 표정, 생활 방식에서 꾸밈 없는 초연한 인상을 주게 됩니다. 그러니까 이 사람을 이렇게 판단했을 때는 어떤 유력 정치인, 권력을 쟁취한 그런 정치인으로 보기보다는 아, 진실을 말하는 사람, 또 진리를 추구하는 사람, 우리에게 무엇을 가르쳐주는 사람, 이렇게 느껴지게 됩니다. 이것은 무의식적으로 느껴지는 거예요. 아, 저 사람 보면 내가 뭐가 한 수 배워야겠다. 이거는 아닙니다. 톤앤매너에서 자연스럽게 우리는 무의식적으로 이것을 느끼게 되죠. 그래서 결국에는 이중성을 가지고 있는 것이 김문수 씨의 특징입니다. 선명한 메시지, 이념과 구도자, 구도자적인 또 어떤 구루적인 초탈함, 그쵸? 소탈, 초탈 이겁니다. 그래서 어쩌면 정치판의 수도승 같은 느낌이 김문수 씨의 어떤 이 톤앤매너의 핵심이지 않나 싶습니다. 자, 그러면 우리는 여기서 한번 관심을 가져야 될 게 있습니다. 그가 가진 이중성이요. 그죠? 선명한 이념, 그런데 소박하고 소탈한 어떤 행동들, 그리고 삶. 예, 이것이 결국 그를 지지하고 또 그에게 매력을 느낄 수 있는 포인트가 됩니다. 자, 이중성입니다. 이중성은 누구나 갖고 있죠. 근데 그 이중성을 없는 척하는 사람이 있고, 그걸 제거하려고 노력하는 사람이 있고, 그것을 드러내면서 자신의 매력으로 끌어내는 그런 사람도 있죠. 근데 이렇게 이중성을 드러냈을 경우에는 인간적인 설득력은 더욱 강해집니다. 그래서 실제로 김문수 씨도 말은 급진적이지만 태도는 소박하고 진지한 사람이죠. 그렇죠? 그러다 보니까 대중들은 단순한 정치꾼이 아니라 진심 있는 사람, 저 사람은 정말 진심이야, 이런 느낌이 들게 되죠. 또 사명감을 갖고 실천하는 사람처럼 보입니다. 그러니까 김문수가 이야기하면 할 것 같아, 이런 느낌이 들죠. 그래서 정말 대중은 불완전하지만 진지한 인간상을 김문수 씨에게 느끼게 됩니다. 그리고 그렇게 이 포지셔닝이 되는 것이 김문수 씨의 매력이죠. 두 번째입니다. 예언자형 리더에 대한 갈망도 이 이중성에서 분명히 우리가 찾을 수 있습니다. 극단적인 메시지를요, 조용한 사람이 아주 차분하게 이야기한다. 그러면 어느 면에서는 더 충격적이고 더 신비롭게 느껴지기도 합니다. 예수님이 말씀을 하시는데 욕을 쓰고 악을 박박 쓰고 울고불고 했나요? 아니잖아요. 부처님이 말씀하셨는데 울고불고 난리치고 누구랑 싸우면서 이야기한 거 아니잖아요. 소크라테스도 마찬가지죠. 이렇게 되는 겁니다. 네, 대중은 혼란의 시대 때 더욱 예언자적 리더에 대한 갈망을 많이 합니다. 그래서 김문수 씨의 매너는 정치인의 카리스마는 없지만 구도자적 그런 이미지, 즉 구루, 멘토의 이미지가 있기 때문에 분명히 이 많은 사람들이 좋아할 수 있는 매력 포인트가 있는 겁니다. 거칠지 않고 적당히 소외된 듯 하면서도 세상 바깥에서 보는 사람, 이런 톤을 유지함으로써 신비성, 도덕성을 스스로에게 부여하는 그런 매력이 있는 거죠. 네. 실제로도 그렇잖아요. 그죠? 주류 정치인이었고 권력층에 가까웠는데도 한 번도 부패 스캔들이 없었고, 또 본인 자신이 막 탐욕스럽거나 뭐 이런 모습이 전혀 없었습니다. 칠십을 넘게 사시면서도 그랬네요. 자, 또 있습니다. 네, 그 이중성은 새로운 설득 방식에 대한 기대를 낳을 수 있다라고 합니다. 자, 김문수 씨는 비정치적 화법을 의도했든 안 했든 간에 대중에게 틀에 박히지 않은 말, 메시지를 전달할 수 있는 힘이 있습니다. 분노를 드러내지 않으면서도 급진적인 메시지를 낼 수 있고, 유창하지 않아도 정형화되지 않은 이 말투, 이것으로 자신의 어떤 메시지를 정확히 보낼 수 있죠. 또 재밌는 건 말은 위험할 수 있어요. 정말 이 김문수 씨의 말을 어록으로 쭉 적어놓으면 와, 이거 진짜 말 세다. 그런데 이걸 김문수 씨가 했대. 그럼 뭐지? 이렇게 돼요. 그렇죠? 그래서 말은 위험해 보이지만 사람 자체는 순한 사람, 깨끗한 사람, 청렴한 사람, 이런 이미지가 이중성을 만들죠. 그러니까 이 이중성이 오히려 더 강한 설득력이 생길 수 있다. 이렇게 예측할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결국 그의 이런 톤앤매너는 정치인이기보다는 구루, 멘토, 예언자로서의 이미지를 만들었고, 그리고 그의 지지층은 분명히 그에게 일종의 시대적 사명감을 느끼게 만들게 되는 겁니다. 네. 자, 음, 김문수 씨를 좋아하시는 분들한테는 괜찮은 설명이 됐나요? 또 아니면 어, 나 아직 부동층인데 음, 김문수 씨한테 조금 관심이 있었는데, 아, 그 양반이 그런 식으로 행동을 하니까 아, 이런 이유들이 있었구나, 이렇게 이해가 좀 되셨나요? 네, 이해가 되셨으면 제가 할 일은 다 한 겁니다. 네, 투표는 본인이 원하시는 분, 좋아하시는 분을 하시면 되는 거죠. 아셨죠? 네. 자, 지금까지 함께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심리학당이었습니다.